11월 말 지방에 급히 일정이 생겨 내려왔다. 숙소를 급하게 찾다가 넓고 좋을 것 같아서 복층 비즈니스 호텔을 잡았는데 파티가 있으니 복층은 올라갈 일도 없었고 침대도 불필요했다. 다음에는 급한 일이 생기더라도 꼭 침대와 테이블이 없는 곳을 찾아야겠다. 비즈니스 호텔에 있는 각종 편리한 가구들은 걸음마를 시작한 파티에게 큰 위험 요소가 되었고, 걸음마를 통해 강화된 파티의 다리는 남자들에게 큰 위험 요소가 되었다. 그때 낭심보호대를 샀어야 했는데 약하게 맞은 것처럼 보이지만 안 맞아본 사람들은 고통의 정도를 모른다. 그곳의 고통을 경감시키는 아빠의 동작이 흥미로웠는지 벌떡 일어나서 도와주는 파티. 팔 힘은 왜 이리 약한 건지 1도 도움이 안 되었다. 엄마가 개인 일정을 소화하는 사이 우리는 가까운 키즈카페에 왔다. 많은 동물들과 물고기들도 볼 수 있는 곳이었다. 자주 가는 에버랜드에는 못 미치지만 실내라서 따뜻했다. 파티는 아직 키즈보다는 베이비에 가까운지 잘 놀지 못했다. 공을 던지는 동작을 알려주기 위해 노력했는데 파티는 볼풀장의 석상처럼 우두커니 서 있기만 했다. 조금 따라하는가 싶었지만 바닥만 긁는 파티. 아빠는 화면에 공을 던져 풍선을 터뜨리는 게임이 너무 즐거웠다. 누워있기만 하면 되는 미끄럼틀인데 이마저도 제대로 타지 못하는 파티. 그나마 자발적으로 하는 것은 이 자동차를 타는 것이었다. 어릴 때 봤다면 귀여워 보였을 뻔한 수달들. 이제 와서 보니 좁은 우리에 갇혀 간식을 구걸하는 모습이 안쓰러웠다. 파티 손에 이끌려 가기 싫은 카페에 가는 아빠도 안쓰러워 보인다. 방에서 쉬고 싶은 아빠를 빼내는데 성공한 두 모녀는 부둥켜 안고 기쁨을 만끽했다.
간식을 먹고 있던 파티에게 찾아온
먹을 사람?
네모랜드 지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주나 그러면 이렇게? 할아버지 줘?
네모난 화면 속에 갇힌 네모난 얼굴의 지니에게
할아버지, 유나가 먹을 거지, 자.
간식을 나눠주면 지니가 계좌로 500만 원을 보내준다.
냠냠냠. 할아버지 드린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바나나 드린다.
할아버지 얌얌얌.
할아버지 바나나.
입금은 한 달 안에 이루어진다.
냠냠냠냠. 냠냠냠. 아이고, 유나가.
3일 남았습니다, 아버지. 12월 10일 시골 할머니 댁에 다녀왔다. 지난 여름 야심차게 준비한 물풀장 선물에 실패를 겪었던 할머니께서 이번에는 볼풀장을 준비해 주셨다. 공이 모두 흰색이라 아쉽긴 했지만 파티가 재미있게 놀았다. 근데 저 귤 두 개는 뭐지?
아.
파티도 공 속에서 귤을 찾고 있는 듯 했다.
아이고, 미끄럽지, 미끄럽지. 아.
귤을 껍질째 먹는 터프한 파티. 파티의 내복들이 귤색으로 물들어가고 있다. 아침부터 산책을 나가는 파티 모녀.
진아 내려갈 수 있을까? 계단 싫나 봐, <laughs> 여기로.
날이 너무 추운데 찍어달래서 대충 찍었다.
아빠 안녕.
엄마가 아빠 옷까지 입어버려서 아빠는 외투도 없이 따라 나왔다.
아빠.
눈앞에 큰 개가 보이자 손을 놓고 안 따라오는 파티.
엄마가 손잡고 같이 가?
강아지는 엄청 좋아하면서 우리 진도를 무서워하니 서운하다. 진도도 한때 파티처럼 작고 귀여운 시절이 있었다.
진도야, 안녕. 진도야, 진도.
지금은 누구처럼 커버려서 보잘것없지만
밥을 아침밥 먹었어?
파티는 커서 꼭 아빠를 닮아야. 예쁜 엄마랑 파티와 할머니를 모시고 제천 여행을 다녀왔다. 가장 먼저 배론성지를 갔는데 천주교인이 아닌 우리는 큰 흥미를 못 느끼고 바로 나왔다. 인스타의 명소로 소개할 정도는 아닌데 낚였다. 배론성지에서 온몸이 반쯤 얼어버린 우리 일행은 엄마가 좀 받아주라.
진아
의림지 인근 카페에 들어와 몸을 녹였다.
더 먹을 거야? 더 먹을 거야?
카페에서 우유를 실컷 마시던 파티의 행동이 심상치 않았다. 화장실 앞에서 온몸을 비틀며 휴지를 들고 다급히 걷는 모습이 용변이 매우 급한 아기 같아 보였다. 이럴 거면 집에 있자고, 파티 엄마. 항상 밖에 나가자고 조르면서 에너지가 쉽게 고갈되는 파티 엄마. 차에서 잠을 자며 에너지를 충전하고 내려서 신나게 노는 것이 엄마의 패턴인데 파티가 생긴 뒤로 차에서 충전을 잘 못하고 있다. 추워서 카페부터 갔는데 해가 짧아 어두워져 버린 의림지. 다음에 날 좋을 때 다시 와야겠다.